유튜브 할 거야?
응.
마음대로 해?
소감이 어때?
소감?
응.
일단은 정신이 없다. 일본 가면 이제 알아들을 수 없는 말만 할 거니까 더 정신이 없겠지? 오늘 하루는 정신이 없을 거다. 결론.
뭐라고?
아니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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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다시
<laughs> 걸어가는 게 너무.
駅まもなく発車いたします。関西공항 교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휴대전화로 통화하거나 큰 소리로 대화.
뉴 한큐 말고 그냥 한큐야.
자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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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기다리나 보다. 약간 뭔가 영국에서 보던 그런 시계가 여기 있는 것 같아. 그치?
어디야? 연하네, 확실히.
연해? 진하지 않아?
먹어봐, 먹었지?
나 먹어봤어.
그러니까 집에서 만들면 좀 쓴맛인데 내 생각엔 조금 덜 넣고 아니, 집에서 만든 거보다 뭔가 레몬이나 라임이 더 있는 거야?
진해?
어?
마, 이거 봐.
음. 음. 좋네.
어, 아, 스타, 스타벅스. 스타벅스 가야지.
아, 가까우니까. 그 내일 가면 되지.
한번 가봐야지. 그치?
내일이나 모레나.
갈 거 많다.
어. 네.
안녕하세요.
음, 나는 참치 뱃살 김말이.
이거 하고.
김말이.
정말?
응.
이거 두 개 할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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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거 말고 이거 말한 건데.
아니, 이것도 먹어.
아니, 참치는 어- 어젠가 그제 먹어가지고 별로 안 땡겨.
그거는 먹어야지, 여보야.
아, 난 싫어.
하나만 먹고 나, 나는 어차피 하나에 두 개가 나오는 거야.
어, 그래, 하나 먹어.
시오짱만.
아, 아 이걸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.
발라 먹으면 돼? 오케이, 바로 먹게. 바로 먹자. <laughs>
<laughs>
음, <clears throat> 맛있다.
인가? 생각 너무 예쁘지?
음,
엄청 크다.
음?
장어가 엄청 커.
장어 또
어, 너무 예쁘다.
하나 사서 가방에 넣고 가져가. 샌드위치 같은 거.
뽑기 해보고 싶어.
근데 오늘 지금 하면 안 되고 돌아올 때 해야 돼.
왜? 이거
돌아올 때야 이렇게 뽑기 하고 가지고 들어가지. 지금 이렇게 가방에 넣어야 돼.
아, 뽑기의 성지다 진짜.
이쪽에.
미도스지선.
어, 이렇게.
음, 조명.
이거 역번호가 있는 티켓.
그치, 아 이거다. 미도스지선. 난바.
성인 한 명이야 이건. 한 번 더 결제.
응.
뒤로 가졌다.
됐어.
다시.
아, 크다고. 포켓몬빵 없나? 이런 거 얼마만에? 어, 크다.
음.
그치?
뭐.
응, 됐어. 그 다음에 이거 종이 다 나왔잖아. 그 다음에 이거 눌러.
어때?
여기는 캔은 훨씬 세거든? 근데 어제 먹었던 데랑 비슷해. 근데 레몬은 좀 덜 섞은 것 같아.
이거 먹어봐.
응?
추하이 레몬.
음료수, 음료수. 소금 같은 거 찍어 먹어. 좀 간 안 맞아.
음, 냄새 좋다. 깨네.
음. 음?
어? 두 개나?
뭐야, 색깔만.
<laughs>
블래키. 마기라. 이브이, 얘도 이브이 지난데 이름 까먹었어.
셀프 아니야?
얘는 전설의 포켓몬인가?
와, 당근마켓에 올려야겠다.
음, 일본 당근마켓 없어. 이게 내일 우리 아침밥이었잖아.
그렇게 올려놓는다고?
아니야? 푸딩 안 먹을 거야.
어, 맛있을 것 같아.
괜찮아.
한국, 한국 샌드위치 같아? 어디?
딱 그 맛이야.
음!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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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솔직히 삼각형으로 되는 샌드위치 있잖아.
음. 어.
항상 사기 전 끝에 내 레몬 사기 안 칠 줄 알았는데 <laughs> 뒤에 다 하면.
어. 뒤에 다 비었어. 나 지금 먹은 게 아.
근데 이게 우리나라 타코야키로 치면 열 개에 팔천 원이라고 하면 안 사 먹잖아.
음.
근데 여기는 일본이 이제 타코야키가 원조니까 그래서 나는 어 괜찮았지.
음. 아니 진짜 깜짝 놀란 게 아까 한 개에 오십 엔짜리 뭐 있지 않았어?
한 개에 오십 엔?
그 막 줄 서서 먹던 거 동그란 거. 십 엔이었나? 십 엔 아닌가? 오십 엔.
아, 십 엔이라고 써있는 거?
어.
그, 뭐, 어, 뭔지 알아.
아니 근데 도대체 뭘 남겨 먹는 거지?
어?
뭘 남겨 먹는 걸까? 이런 생각도 들었어. 아니 그 다 우리나라에서 그거 들어와서 팔았으면 한 개 오천 원 하면서 이렇게 <laughs> 팔았을 것 같은데.
근데 그게 얼마였는데?
몰라? 그 그러니까 뭐 백 엔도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닌데?
아니야?
아니, 그 빵 모양에 십, 십이라고 써있는데 십 엔.
어.
그 십 엔 빵, 백 원 빵인데, 빵 가격은 삼천 원, 사천 원 하겠지.
하... 또 사기당할 뻔했네 진짜.
자기야, 빵 모양이 십 원 모양이라서 가격이 십 원인 줄 알아.
아니 십 원이나 줄 서인 줄 알았잖아. 역시 어? 거지근성들 많구만 하면서.